안녕하세요. 오래간만입니다. 요즘 복숭아 따고 이러느라고 조금 바빠갖고 한동안 영상을 못 올렸습니다. 오늘 영상을 이제 새로 다시 찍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다시 영상을 찍습니다. 반갑습니다. 민소매 인견 원피스 탈염 했는 건데 이거 진짜 시원하고 편하고 좋습니다. 제가 이렇게 탈염 했는 거는 9만원에 드리는데 더 혹시나 입고 싶은 분들은 문자 주세요. 작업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6677-8899까지 99 사이즈로까지 입을 수 있고, 이게 소매가 없으니까 훨씬 요런 티 하나 입고 걸치니까 너무 편하고 좋아요. 옆에도 좀 넓어 갖고 되게 시원하고 차랑거리고 인견입니다. 그리고 또 요거 원피스 보이시죠? 곰보인견 원피스. 요거는 쪽염색을 천연염색으로 했는 건데 6677 사이즈예요. 여기에 인견 요런 바지를 이렇게 같이 입을 수 있게 인견 바지까지. 요거는 둘 다 천연염색으로 했는 거라서 16만원에 드립니다. 되게 시원하고 조금 보라색하고 조금 다른 느낌인데 6677 사이즈 이렇게 입으면 너무 시원해. 요즘 엄청 더운데 이런 원피스랑 같이 입고 요걸 밑에 속바지로 바지로 이렇게 밑에 내려오게 입으면 되게 쪽염색도 했거든요. 간물도 한번 입히고 먹물로 염색을 먼저 하고 이렇게 했는 거라서 염색을 여러 번 했는데 되게 인견 자랑하고 시원합니다. 6677 사이즈 한 벌 16만원입니다. 원피스하고 그리고 요거는 인견 민소매 나시거든요. 나시하고 또 바지하고 세트인데 요게 사이즈가 88 사이즈거든요. 요래 입고 밑에 이렇게 바지도 입을 수 있게끔 집에서 같이 이렇게 시원하게 집에서 있을 때 시원하게 입으시면 돼요. 이렇게 바지도 있어요. 88 사이즈입니다. 요거는 이렇게 세트로 해서 이렇게 해갖고 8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쪽염색도 하고 오배자로도 염색하고 두 번 염색했거든요. 요거는 이렇게 88 사이즈 세트로 해서 8만원입니다. 그리고 또 제가 입었는 요런 민소매 원피스, 요건 6677 사이즈. 요래 뒤에도 앞에도 너무 시원하고 자라가 예뻐요. 요거 9만원입니다. 6677 사이즈. 그리고 이거는 보라색으로 제가 인견 이제 여기 카라도 있고 앞에 단추를 이렇게 세 개, 단추를 4개 갖고 입고 벗기 편하게 갖고 77 사이즈거든요. 요거는 소매도 7부에서 조금 더 되는데 아주 깔끔하고 단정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원피스예요. 77 사이즈입니다. 인견이에요. 요거는 원피스 13만원입니다. 요거는 까만 걸 탈염을 했는데 여기 소매가 7부 소매로 이렇게 소매도 좀 있고 원피스 88 사이즈. 탈염을 이렇게 부분적으로만, 전체적으로 안 하고 부분적으로만 했는데 여기 마음에 드시는 분 문자 주세요. 그리고 요거는 시폰 스카프인데 시폰 스카프예요. 요거는 시폰 스카프, 요거는 특가로 얼음 염색이 있는 건데 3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진짜로 부드럽고 진짜 몸에 대면 녹는 듯한 그런 느낌. 너무 부드러워. 실크예요. 시폰 실크인데 얼음 염색해서 색깔이 이렇게 알록달록하게 요래 난 건데 진짜 예뻐요. 마음에 드신 분 문자 주세요. 요거는 제가 시폰 실크 스카프 3만원에 드리면 싸게 드려요. 요거는 스카프가 조금 비싼 건데 스카프는 3만원. 요거 원피스는 11만원입니다. 소매 있는 거는 타렴 있는 거요. 요거는 앞치마인데 소재는 약간 마 종류예요. 마. 간물 염색해 갖고 쪽으로 이렇게 붓으로 터치하듯이 무늬를 준 거예요. 원피스형이거든요. 끈이 양쪽에 앞뒤로 끈이 다 있어서 뒤에 걸 앞으로 묶고 앞에 걸 뒤로 묶고 이런 식으로 해서 원피스 같이 있는 거예요. 이것도 7만원입니다. 앞에는 V자. 마 종류의 천입니다. 마의 원피스. 원피스형 앞치마 7만원. 요거는 인견 이불. 요즘 더울 때 인견 이불에다 제가 쪽으로 이렇게 쪽물을 뿌려서 이렇게 시원스럽게 했는데 5만원입니다. 무더운 여름 시원하게 저녁에 덮고 자면 진짜 시원해요. 캡처하셔서 문자로 보내주세요. 마음에 드시는 분요. 그리고 가방, 쇼퍼백 가방 큰 거죠. 라벤더색, 코치 라벤더색인데 요 안에서 제가 이렇게 요 가방을, 요거는 동전이나 카드 지갑인데 요렇게 해서 요걸 이런 큰 쇼퍼백 달고 다닐 때 안에다 이렇게 넣어도 돼요.
예쁘죠? 요거 작은 거는 동전 지갑도 되고, 요거 가방만 하시면 25,000원, 요거는 60,000원입니다. 요런 가방을 작은 걸 여기다 넣어서 다녀도 괜찮아요. 보라색 찐보라도 있죠? 쇼퍼백 찐보라. 찐보라 속에다가 또 요걸 넣어놨어요. 요것도 25,000원. 그래 동전 지갑이나 카드 지갑도 있고, 큰 가방 안에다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그리고 요거 손잡이 한 개 가방. 예쁘죠? 여기까지 보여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신 거 있으면 캡처해서 전화나 문자 주세요. 감사합니다.